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형통은 잘 되는 것, 막힘이 없는 것, 어려움이 없는 것, 승승장구하는 것, 무조건 잘 나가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의 정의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는 겁니다. 요셉의 삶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기에 범사에 형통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요셉의 삶은 정말 어렵고 정말 억울하고 그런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불만을 토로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렇다 저렇다, 왜 하필이면 나에게, 왜 하필이면 이 시간에, 이러한 생각 우리는 다 내려놓으시고요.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나의 모든 삶은 만사형통이다. 만사형통의 길로 우리의 앞길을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꽉 붙잡으며 남은 시간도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의 아름다운 발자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